안녕하세요. 통찰의 삶입니다. 혹시 로또 당첨 확률을 진짜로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당신은 시도해 보시겠나요? 아무 이유 없이 자꾸만 눈에 들어오는 숫자 혹은 최근 들어 자주 마주치는 숫자가 있다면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과연 오늘 당신에게 행운을 부르는 숫자는 무엇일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이 흐름을 따라와 보세요. 당신이 생각한 바로 그 숫자가 절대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아주 특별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천 원어치 로또를 사세요. 그리고 그 복권에 이미 적혀있는 숫자들, 그리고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내가 꼭 뽑을 것 같은 숫자까지 모두 빼버리세요. 이제 남은 숫자들로 다시 조합해보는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늘 기대했던 숫자가 아니라 오히려 한 번도 주목하지 않았던 숫자들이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지도 모릅니다. 꼭 일 등 당첨되시길 바라며 오늘은 평소와는 조금 다른 아주 특별한 에너지가 흐르는 날입니다. 요 며칠 사이 괜히 마음이 설레거나 작은 변화의 기운이 느껴지셨다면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행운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기운이 들어올 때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 숫자가 먼저 말을 걸어요. 숫자에는 흐름이 있고 그 흐름엔 방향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그 흐름을 읽었습니다. 하늘이 전하는 소리가 있었어요. 지금이 바로 그때다. 이번 주 당신의 손에 들어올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자, 이제 심호흡 한번 하시고 마음을 가라앉혀 보세요. 복은 언제나 조용한 마음에 내려앉는 법이니까요. 지금부터 하늘의 기운이 담긴 숫자를 하나씩 전해드릴게요. 이번 기회의 문. 오랜 시간 닫혀있던 문. 당신은 그 앞에서 몇 번이나 망설였나요? 오늘 이번이 조용히 그 문을 열어줍니다. 지금이 바로 주저하지 말고 새로운 기회 속으로 한 발 내딛어야 할 순간입니다. 삼 번 창조의 시작. 삼 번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조의 에너지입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잠자고 있던 영감이 이번 주 깨어날 수 있습니다. 작은 생각 하나가 큰 변화를 이끌어낼 거예요. 사 번 든든한 뿌리. 사 번은 당신의 삶의 단단한 뿌리가 되어줍니다. 불안했던 마음, 이 숫자가 조용히 다독여줍니다. 오늘 사 번이 선물하는 건 안정. 무엇이든 시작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 그것이 바로 오늘 당신이 받는 선물입니다. 십 번 완전한 순환. 끝과 시작이 만나는 자리, 십 번이 새로운 사이클을 엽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 시간, 마치 계절이 돌아오듯 당신의 인생도 완전한 순환을 맞이합니다. 십일 번 영감의 빛. 십일 번은 직관과 영감의 숫자입니다. 당신의 내면에서 울리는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이번 주 예상치 못한 깨달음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십사 번 새로운 만남. 예상치 못한 인연이 당신 곁에 다가옵니다. 십사 번은 새로운 만남의 숫자. 이번 주 소중한 사람이 당신의 삶에 들어올지도 모릅니다. 십육 번 성장의 도전. 십육 번은 도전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시도, 작은 실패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과정에서 당신은 한층 더 성장할 것입니다. 십팔 번 내면의 치유. 십팔 번은 치유와 회복의 에너지입니다. 지친 마음, 아팠던 기억이 이번 주 조금씩 회복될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이십일 번 새로운 시작. 이십일 번은 변화와 새 출발의 숫자입니다. 오랜 고민 끝에 내린 결정, 이제는 새로운 길을 향해 나아갈 때입니다. 이십이 번 비전의 힘. 크고 담대한 꿈, 이십이 번이 현실로 바뀝니다. 상상만 해왔던 일들이 서서히 눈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상상이 곧 현실이 됩니다. 이십사 번 소중한 인연. 이십사 번은 가족, 친구와의 따뜻한 연결을 의미합니다. 이번 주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큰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십구 번 희망의 불씨. 이십구 번은 희망과 용기의 숫자입니다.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 작은 희망이 다시 피어오를 것입니다. 삼십 번 기쁨의 선물. 삼십 번은 기쁨과 축복의 에너지입니다. 작은 일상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삼십이 번 믿음의 힘. 삼십이 번은 믿음과 신뢰의 숫자입니다. 스스로를 믿고 주변을 신뢰하세요. 그 믿음이 당신을 더 큰 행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삼십삼 번 사랑의 메시지. 삼십삼 번은 사랑과 나눔의 에너지입니다. 이번 주 당신이 베푸는 작은 친절이 큰 사랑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삼십사 번 감사의 기적. 작은 감사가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당신이 베푼 작은 친절, 진심 어린 감사가 이번 주 예상치 못한 행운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삼십육 번 나눔의 복. 작은 친절, 큰 행운으로 돌아옵니다.
삼십육 번 나눔이 곧 복입니다. 이번 주 당신이 나누는 마음이 더 큰 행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삼십칠 번 영혼의 성장. 삼십칠 번은 영적 성장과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이번 주 내면의 깊은 통찰이 당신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킬 것입니다. 사십일 번 새로운 비전. 사십일 번은 새로운 목표와 비전을 상징합니다. 이번 주 당신의 앞에 새로운 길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사십이 번 인연의 선물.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큰 힘이 옵니다. 사십이 번 인연의 기적을 느껴보세요. 가족, 친구, 동료와의 따뜻한 연결이 이번 주 큰 용기와 위로가 될 것입니다. 혹시 설마 내가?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 마음부터 조용히 달래보세요. 복은 의심하는 사람보다 조용히 믿고 기다리는 사람의 손에 살며시 내려앉는 법입니다. 지금 이 숫자들 장난삼아 넘기지 마시고 한번 마음 담아 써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결과와 상관없이 복은 이미 나에게 찾아왔었다. 이 믿음만은 꼭 품고 계세요. 그 믿음이 쌓일수록 복은 더 크고 더 확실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오늘의 기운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닙니다. 그 안엔 당신의 감정, 여정, 그리고 미래가 녹아 있습니다. 오늘의 숫자들이 당신에게 작은 용기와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행운의 메시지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